출발. 자, 아까 짐을 풀고 내려올 때
예.
양쪽 선 있지?
예.
1m 가까이 내려오면 밀어냈어, 그지?
예.
조금 더 내려오면은 가상선 앞에 붙는다. 그러니까 쉽게 어떻게, 자, 무슨 얘기냐? 내려서 이 선이야. 1m 가까이 내려왔을 때 밀고 내려야 되는데, 자, 그냥 분만 내려서 더 내려놓은 거야.
예.
여기 앞에 가상선 있잖아, 가상선.
예.
더 내려오면 걸리는 거야. 내려와서 1m 밀고 내리고 차.
예. 걸렸어요, 저? 가상선? 가상선 걸렸어요?
조금만 더 늦으면
아.
조금만 더. 자, 무슨 말이냐. 자, 봐봐. 좋았어.
예.
야, 또 너 미리 밀자. 봐봐. 내려. 여기서 미는 거야, 여기서. 내려, 펴. 근데 너는 조금 더 내려서 미는 경우가 있어. 한 번씩 간혹.
예.
아우, 힘들어, 진짜. 아우, 힘들어. 아이씨, 너네 짜장면 먹으니까 갑자기 짜장면이 먹고 싶네.
선생님, 전 안 먹었습니다. <laughs>
제일 맛없는 집에 시켰어.
쟤네요?
제일 맛없는 집에. 또 그 집밖에 배달 안 해.
아, 그래요? 맛있다던데?
야, 그 집 맛있으면 딴 데 얼마나 맛있겠냐.
아, 그래요?
이 선생님, 오늘 생일이야?
네,
생일이야?
아, 이거 그 음력인데 어떻게 그렇게 떠갖고. 여기서 카톡 오고 난리야.
응. 우리가 생일이야.
음력 8월달에.
수정하면 돼, 수정.
짜장면 한 그릇 사줄까, 오늘 생일인데?
아이, 됐다, 그냥.
짜장면 먹어야, 저녁에 면을 먹어야 오래 산대.
아, 그래요?
응.
그런 그 소식이 있어요.
그건 옛날 전설적인 얘기가 내려온 거야. 근데 옛말 치고 틀린 말 한 개도 없어. 다 맞아. 응? 항상 참고로 살아.
예.
잘하네.